안녕하십니까. 박훈탁TV입니다. 미국 주식시장에서 CEO와 내부자가 역사상 가장 빠른 속도로 보유한 주식들을 덤핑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내부자의 덤핑이 690억 달러에 달하는데 이는 전년 대비 30%, 10년 평균 대비 79% 증가한 수치입니다. 연방정부가 수조 달러를 쏟아 부었는데도 불구하고 Black Friday와 CyberMonday 매출이 감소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인플레이션과 새로운 변종이 출현했습니다. 법치가 무너졌고 내전이 발생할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제3차 세계대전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매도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알람벨 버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기업의 CEO와 내부자가 이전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주식을 팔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모르는 것을 알고 있을까요? 주류 언론의 주장처럼 주가가 계속해서 성층권까지 치솟는다면 내일이 없는 것처럼 주식을 덤핑하는 이 내부자들은 엄청난 이익을 놓칠 것입니다. 반면에 2022년에 거대한 시장 붕괴가 닥친다면 2021년은 절대적으로 탈출하기에 완벽한 시기일 것입니다. 전에도 수없이 말했듯이 주식시장에서 제때 빠져나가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들은 폭락의 낌새를 눈치채고 폭락 직전에 덤핑을 치고 나올 수 있는 자들입니다. CNBC에 따르면 CEO와 기업 내부자들은 올해 지금까지 690억 달러 상당의 주식을 매각했는데 이는 신기록이며 작년보다 무려 30%나 높은 수치입니다. 세금 인상이 임박하고 주가가 높아져서 많은 사람들이 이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사티아 나델라부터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 및 테슬라의 앨런 머스크에 이르기까지 CEO, 설립자, 내부자는 기록상 가장 빠른 속도로 주식을 현금화하고 있습니다. 월요일 현재 내부자 매도가 690달러인데 이는 전년 대비 30% 증가한 것이고 인사이더 스코어 베리티에 따르면 10년 평균 대비 79% 증가한 것입니다. 이는 2013년에 기록된 최고치를 능가하는 내부자 매도입니다. 지난 2013년에 내부자 거래가 이렇게 증가했는데 올해 그것을 능가한 것입니다. 월별로 볼 때 11월 달에 가장 높았습니다. 흥미롭게도 미국 경제가 결정적인 전환점에 도달한 바로 이 시점에서 화재 판매, 파이어 세일이 정점에 도달했습니다. 우리는 역사상 최악의 공급망의 위기 한가운데 있으며 인플레이션은 1970년대 이후로는 볼 수 없었던 수준에 도달했으며 거리에서 증가하는 폭력은 많은 우리의 가장 큰 도시 지역에서 경제활동을 침체시키고 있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연방정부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수조 달러를 차입하고 지출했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연준은 금융 시스템에 수조 달러의 새로운 자금을 투입했습니다. 그들은 경제를 소생시키기 위한 필사적인 시도로 이러한 조치를 취했으며 우리는 확실히 잠시 동안 슈가 하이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경제가 다시 둔화하고 있다는 온갖 조짐이 있습니다. Black Friday 판매가 2019년에 비해서 28.3% 감소했습니다. 주류 언론은 온라인 판매가 호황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소매 판매가 감소했다고 주장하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사이버 먼데이 매출도 사상 처음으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어도비 애널리틱스가 화요일 발표한 데이터에 따르면 소비자들은 월요일에 온라인에 접속하여 107억 달러를 지출했는데 이는 전년 대비 1.4% 감소한 수치입니다. 올해 집계는 어도비가 주요 쇼핑일에 지출이 감소한 것을 처음으로 추적한 것입니다. 이 회사는 2012년 전자상거래에 대한 보고를 처음 시작했고 소매업체 웹사이트에 대한 1조 건 이상의 방문을 분석합니다. Black Friday와 사이버 먼데이가 수조 달러를 쏟아부었음에도 불구하고 모두 저조한 매출을 기록한 것입니다. 설상가상으로 인플레이션과 새로운 변종이 들이닥친 것입니다. 지금도 CEO와 기업 내부자들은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속도로 주식을 매도하고 있습니다. 내부자의 주식 덤핑은 멈출 것 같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미국에서 법치가 후퇴하고 있습니다. 법치의 후퇴는 로마에서 중세 베니스까지 문명 붕괴의 선행지표였습니다. 내부자들은 그것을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는 단순 절도범은 아예 사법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2007년 위스콘신 밀워키 카운티의 한 검사가 지역신문과 인터뷰에서 범죄에 대한 자신의 아주 진보적인 접근 방식을 설명했습니다. 그는 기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풀어서 길거리에 내보낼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은 죽일까요? 그럴 것입니다. 나는 장담합니다. 그것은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나의 전환, diversion 접근법을 무효로 만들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의 접근 방식은 데이터에 의해서 무효화됩니다. 강간, 살인, 방화, 가중폭행 및 기타 폭력범죄가 밀워키에서 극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그의 접근 방식은 분명히 효과가 없었습니다. 지난 일요일 이 검사의 전설적인 관대함에 혜택을 받은 범죄자 데럴 브룩스가 자신의 SUV를 군중 속으로 몰아넣고 8세 어린이를 포함해서 6명을 죽였습니다. 그가 거리로 나온 유일한 이유는 이 검사의 터무니없는 진보 정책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최근에 이런 것을 많이 보아왔습니다. 검사들은 단순히 그들의 국가적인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서 세간의 이목을 끄는 사건에서 우스꽝스럽고 모호한 기소를 제기했습니다. 데럴 브룩스와 같은 사람들은 거리에 나와 있는 것은 검사가 종종 개인적, 정치적 이득을 위해서 단순히 법을 따르기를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강력한 법의 지배는 자본주의, 개인의 자유, 공동체 의식, 함께 서구 문명의 초석이었는데 이들이 모두 놀라운 속도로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내부자 주식 덤핑의 원인이 아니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역사는 로마에서 중세 베니스, 오스만 제국에 이르기까지 법치의 약화가 문명 쇠퇴의 선행지표임을 보여주는 사례로 가득합니다. 미국의 억만장자 레이먼 델리오는 10년 안에 미국에서 내전이 발생할 것이라고 예측했고 제3차 세계대전 발발 가능성이 내부자의 주식 덤핑이라는 불에 기름을 붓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방장관은 내년 1월 말 러시아의 침공을 예측했고 미국은 러시아가 침공을 하면 끔찍한 일을 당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베이징에 기반을 둔 싱크탱크가 수집한 데이터에 따르면 미 공군이 운용하는 정찰기가 11월 남중국해 상공에서 기록적인 수의 비행을 수행했습니다. 싱크탱크 SCSPI는 미국 정찰기가 11월 94번의 임무를 수행했는데 이는 2월의 기록 75회보다 25% 증가한 것이라고 합니다. 11월 정찰의 80%는 P-8A 반잠수함 정찰기가 수행했고 나머지는 MQ-4C 정찰 드론과 8C 공대지 정찰기가 맡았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와 대만에서 동시다발로 전쟁이 터지면 주식을 덤핑치고 나간 내부자들이 주식시장에 다시 돌아올 때까지 아주 많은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